네, 오바마 케어는 육십오 세 미만의 성인들을 위해서 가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보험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일단 날짜부터 혼돈을 하세요. 육십오 세 넘으신 분들은 시월 십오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칠일 날 일 차가 끝나는데 오바마 케어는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십오일까지 일 차로 가입이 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이 차로 또 가입이 돼요. 그런데 어, 시작하는 날짜가 어, 이월 일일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십이월 십오일 이전에 가입을 완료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의하실 게 뭐냐면요. 어, 종전과 다르게 자동으로 renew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올해 하고 그냥 놔두면은 내년에 그대로 renew가 되겠지 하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뭔가를 갖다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올해는 특별히, 어, 그 법안이 아직 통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망설이고 있거든요. 보험회사도 마찬가지고, 어, 헬스케어 닷 거브에서도 그 시스템 자체가 말 그대로 estimate예요. 그러니까 크레딧이, tax credit을 아직까지 estimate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정확한 금액이 아니라서 그 금액에 속아서 그냥 가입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갑자기 보험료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만약에 나는 도저히 시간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경우에는 가능하면 저렴한 플랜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안전하게 시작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이게 가격이 낮게 되면은 물론 병원에 가시게 되면 아, 가입자가 부담할 게 많겠지만 어, 보험료를 높게 되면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필요할 때 그때 보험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신 분들 중에서 메디케이드를 어, lose했다라고 하시면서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어, 팬데믹 이후로 tax credit, 추가적으로 드리는 그 크레딧이 있어서 어, 그래서 메디케이드를 받으실 수가 있으셨는데 이것이 정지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지 않는 거예요. 시-, 일반적으로 어떤 그 일정 금액, 그러니까 보통 저희들이 poverty level의 백삼십팔 퍼센트에 도달하시는 분들, 그 미만 되시는 분들이 메디케이드를 받게 되셨는데 그것을 약간 상향 조절한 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원래로 돌아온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원래 상태에서 못 받는 분들, 어, 못 받는 분들은 이제, 어, 다시 이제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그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께서 지난 여름에 보험을, 어, 이제 메디케이드에서 나오셔가지고 좀 이따가 하지 하다가 육십 일 기간을 놓치셔가지고 그래갖고 더 이상 보험을 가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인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께서는 그냥 일 년 내내 보험이 없으시고 올, 어, 오픈 기간, 그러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어, 십이월 십오일, 내년 일월 십오일 그 사이에 보험을 가입하셔가지고, 어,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플랜을 지속적으로, 아, 가실 수 있도록 꼭 신경 쓰셔야 하겠습니다.
일반 보험의 프리미엄은 아직까지 저희들이 뚜껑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견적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견적은 십일월 일일이 되면, 어, 이제 공개가 되기 때문에 십일월 일일 이후에 그때 컴퓨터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보험회사의 웹사이트를 들어가셔도 되고, 어, 그 헬스케어 닷 거브 거기를 통해서 하시면 되는데, 단지 유의하셔야 될 것은 거기에, 어, 인컴에 대한 거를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그 인컴에 대한 거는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인컴, 가족 숫자, 그리고 어떤 지역에서 사는지, 아, zip code를 통해서 그게 결정이 되는데, 이게 크레딧의 amount가 아직 결정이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일단 없는 거로 생각하시고 하시게 되면은, 어, 순수한 보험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결정되고 나면은 최종적으로 내년에 크레딧을 마이너스 된, 어, 그 상황이, 어, 어, 내시는, 어, 보험료를 지불하실 수 있는 그런 금액이 되-, 계산이 됩니다. 예, 메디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카고 지역에서 저희들 엔다버라고 하는 노스쇼어 병원, 기존의 노스쇼어 병원이, 어, 어, 어떤 특정 회사의, 어, 네트워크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는 바람에 많은 한인 의사, 어, 특별히 그 저희들이 거주하는 지역이 한인 밀집 지역이 노스쇼어 병원이 빠지면은 상당히 힘든, 어, 그런 곳이기 때문에 노쇼가 없는 그런 플랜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병원과 의사 선생님 사무실에서 안내 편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회사는, 우리 병원은, 우리 사무실은 더 이상 이 보험을 취급하지 않는다 라는 편지를 받으셨다 그러면은, 어, 가능한 한 거기에서 속하는 그런 플랜으로, 아, 변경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작업 때문에 거의 뭐 철야 작업을 해도 모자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동을 하고 계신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분들께서 착오하고 계신 게 메디케어 보험, 특별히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이 되겠죠. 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이 마치 어떤 베네핏 상품으로 착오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메디케어, 어, 어드밴티지 플랜은요, 메디컬 플랜입니다. 어, 건강보험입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네트워크가 되겠습니다. 물론 거기에 copay가 더 작게, 어, 지불하는 플랜을 택하시면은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플랜을 정하실 때 가장 먼저 보시는 거는 네트워크. 그러니까 어떤 병원들, 어떤 의사 선생님들이 그 플랜을 받을 수 있는지부터 먼저 check up하고 나서 copay와 maximum out of pocket을 찾고 나서 그 후에 혹시 보셔서 베네핏으로 치과라든지 안경, 기타 그런 베네핏들이 더 좋은 걸 택하시면 되는데 거꾸로 어, 치과를 기준으로 해서 그런 보험을 찾게 되시면은 일 년 내내 후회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건강하신 분들은 전혀 후회하실 일이 없겠지만 병원 서비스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께서는 굉장히 힘든 그런 나날을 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 네트워크부터 먼저 조사하시고 병원이 여러 개가 속해 있는 것, 특별히 한인사회에 많이 속해 있는 큰 병원 제, 어, 조직체, 가령 어, 엔다버 같은 그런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애드보케이트 Lutheran 병원, 어, 그런 병원들이 속해 있는 플랜을 택하셔야지 나중에 후회 없이 일 년을 무사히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 전화번호는 일팔공공 칠일칠 칠구육삼입니다.